모기! 세 마리 잡았습니다. 갑시다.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모기 잡았어요. 요즘에는 봄이 되니까 모기들이 많이 활동하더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확실한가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 소라카! 안 돼! 소라카! 네가 죽는 걸 보여줄 수 없어!
퍼스트 블러드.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결국 속임수죠.
다행이야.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좋아. 소라카님, 지금 좀 늦으셨군요. 기다렸습니다. 어, 이거 왜 고정됐지? 이상하다. 어, 뭐야? 아, 이거 화면이 안 움직여. 어!
다음은 어딘가요?
Y. 어, T. 화면이 안 움직여. 화면이 안 움직여. 화면이 안 움직인다고. 화면이 안 움직여요. 맵 위에? 맵 위에 뭐? 어? 아, 아닌데?
침착하라고 소환사.
제접? 스페이스. 오른쪽 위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 Y? 화면이 안 움직여. F9? F9 안 돼. 오른쪽에 맵 한 개 빛나는 거? 오른쪽에 빛나는 거? 여기? F? 아!
날 믿.
죽여버려! 야! <laughs> 야! 죽여버릴 거야 다! Y minimap? Minimap에 뭐? 미니맵에 눈을 눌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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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빨리! 어떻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맵 위에? 미니맵 위에. 침착해! 침착해! Y!
결국 속임수죠.
minimap에 맨 왼쪽에 오른쪽에 눈깔. 눈깔. 미니맵에 없어. 눈이 없어. Map 드래그. 맵 드래그. 안됨. 맵 드래그 안됨. 그냥 해. 어떻게 이대로 그냥 해. 맵 리딩을 못하는데.
다음은 어딘가요?
개 답답해. 진짜 답답한 건 나야. 빨리 해결해줘. 제접해야 돼? 제접 안 하면 안 돼? 채팅창 얼렸어? 누가? 해결책을 알아요? Y가 맞긴 함.
침착하라고 소환사.
네. 근데 안됨. Y가 맞는데. Y 눌러도 안 막힘. 가끔 렉 때문에 안 풀리네. 그럼 어떻게 해요? 재접속해야 된다고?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생긴 거지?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왜? F9를 다시 눌러? 어, 됐다! 됐다! 저 사람! 저 사람 상 줘야 합니다.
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
F9 누르라고 한 사람 상 줘야 됩니다. 누구예요? 누구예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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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라고 하겠지. 그럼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심을 속이셔서 저 사람이 이득을 못 본 거야.
날 믿어요.
저 사람이 이득을 봐야 되는 사람인데 다음엔 속이지 마세요.
잉.
확실한.
헤헤헤헤. 멍청한 녀석. 자, 이거 전멸뱀 게이댕님 수댕오빠님 감사합니다. 초반부터 정신갱 당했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당신 참 교묘한데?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요. 항상 이렇게 살고 싶어요. 너무 기분 좋네요. 아, 이렇게 정신없이 살고 싶어요. 바쁘게 바쁘게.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나쁜 생각 안 하고요. 좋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물약 하나 먹자. 저기 학살 중이라고 한다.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3kill을 먹었다는 것 같은. 학살은 3kill인데 그럴 리가 없는데. 지금 4분인데 1분 20초당 1kill 했다는 건가? 그런 일은 벌어질 수가 없는데.
다음은 어딘가요?
아니, 무슨 소리야. 요릭이 아, 한 번 한 번 한 번을 죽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또 당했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당황하지 마.
결국 속임수죠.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친구들. 좋아. 뭐야? 2대1인데 따였네.
침착하게
왜? 좋아. CS를 잘 먹고. 소름 돋는 사실은 제이드가 나보다 CS를 못 먹었어. 아니다. 소름 돋지 않았다.
잘 보라고요.
이 판 내가 잘해야 돼. 나의 어깨에 이거 두 방, 두 방 버틸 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방이었어. 이거 두 방. 그렇지. 이거 한 방. 내 거. 좋아. 만족, 만족.
날 믿어요.
이 정도면 만족해. 웃었어? 알았어. 됐다 이거지? 좋아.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너의 구강에 있는 모든 치아를 뽑아서 너의 치아, 제이드 치아 목걸이를 내가 너의 이빨을 낚싯줄로 여민 다음에 나의 목에 걸어서 먹어.
당신 참 교묘한데?
나이스. 넌 죽었어.
확실한
핫! 아! <laughs> 하이! 좋아. 완벽히 제압했어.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좋아. CS는 잘 먹는다. 좋아. 제이드가 원체 CS 먹기 좋은 캐릭이잖아. 제이드랑 CS만 근처로 가면 적어도 20분에 150개 먹을 수 있겠지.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내가 르블랑 하면서 느낀 건데, 르블랑 하면서 CS 150개 먹는 사람을 못 봤어. 엄청 힘들더라고, 르블랑.
와서 민망해요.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블린 올 수도 있으니까 빨리 빠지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블린 내가 올 줄 알았는데! 하지만 예상했어. 내 예상 범주 내에 있구만 이블린의 무빙이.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지. 좋아해 성배. 좋아해 시청자. 자, 악마의 마법사 하나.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날 믿어요.
오케이. 가보자. 아, YUEOUU이님께서 별풍선 3개로 팬클럽까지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보호대를 왜 안 가냐고? 보호대를 왜 가? 비누 종류님 감사합니다. 너네들 말을 그렇게밖에 못하니?
결국 다 속임수죠.
내가 보호대를 안 갔으면 너희들이 나의 보호자가 돼주면 되잖아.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좋아. 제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대 없어. 아싸! <laughs> 내 거다!
당신 참 교묘한데?
핫! 핫! 오케이! 근데 이게 맞나? 슈퍼 연속기가? 맞죠? 2만 못 맞췄을 뿐이지 연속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러면 Q 인장이 두 번 터진 거냐 방금.
확실한가요?
맞죠? 맞죠? Q 인장 두 번 터진 거잖아. 물음표를 왜 이렇게, 아, 너희도 모르는구나. 물음표를 왜 저렇게 치나 했네.
아주 좋아.
너희도 모르는구나. 그래, 잘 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같이 배워보자. 너희도 모르는구나. W 선마인데요. W를 해야죠. 뭐라고? W 선마면 W를 두 번 써야 된다고?
전형적인
야, 내가 W 선마로 W 두 번 썼다가 너희들이 물음표 엄청 치고, 형 아무리 W 선마라고 해도 인장은 두 번 터트려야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억해서 지금 인장을 두 번 터트린 건데 뭐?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
이제 W를 써야 된다고? 이거 무슨 파충류들만 들어와 있구만. 어? 카멜레온들이
거기 딱 좋아요.
어디 피부색을 변화시키고 있어. 좋아. 아, 조심해. 이거 하나 더.
다음은 어딘가요?
아, QEWR을 해야 된다고? 난이도 <laughs> 별 200개인데 QEWR라고 친구야? 아, 세상에.
침착하라고 소환사.
좋아. 좋아.
확실한가요?
W W Q E R W. <laughs> 이게 바로 W 선만 르블랑의 필수 연속기지.
침착하라고 소환사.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줄을 터트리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줄을 터트리라고? 안돼. 줄 터트리면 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날 믿어요.
끊어져서 다시 사야 돼. 다시 사면 그것도 다 돈이야.
적 double kill.
내가 이거 mid 갈게. 아니 mid가 나지. Bottom 갈게. 아니 bottom은 아래지. Top 갈게. Top 간다. 난 어렸을 때부터 아래를 내려다보지 않는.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잡는다. 내 거다. 저건 내 거다. 오, 제발 죽어라. 제발 요릭 죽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요릭. 전방 50m 이내에 이블린이 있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집에 가. 집에 가라고. 집에 가 임마.
당신 참 교묘한데?
정신 차려. 이 변화하는 시대는 정신 차리지 않으면 잡혀먹는 거야. 아, 뭐가 손이 느린 거야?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아니면 반응 속도가 느린 거야? 뭐가 느린 거야? 왜 이거 내가 사고 싶은 걸 못 사는 거야? 그래, 사고 싶다고 다 살 수 있겠습니까? 어?
다음은 어딘가요?
사고 싶다고 다 사면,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적 double kill.
결국
오케이. 터뜨렸어요? 잘했죠? 딱 복사해가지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확실한가요?
내가 이거 쟤들을 압도하고 있는데? 약간 <laughs> 내제드 같은데 저분? 나랑 비슷한 분인 것 같아. 아주 다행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에겐 긍정적인 효과로 다가오고 있구만. 좋아.
당신 참 교묘한데?
형, 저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 한 번만 해주세요. 뭐? 방해되니까 가 임마! 오늘 처음 본 놈이면 생일 축하를 해달라 그래!
날 믿어요.
좋아, 좋아. 이블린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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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오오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결국 다 속임수죠.
뭐야? 잘한 건가? 잘했어.
침착하라고 소환사.
잘했어. 잘했어. 잘했나 보다. 많은 시청자들이 잘했다고 나를 연호하는구만. 좋아. 계속 잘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딘가요?
제발 제발 살아라 한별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살 리가 없지. 그래도 다행이다. 그래도 제드가 숙녀라고 나를 많이 배려해주네. 얘 딱 안 보이는 곳에서 죽었어. 다른 애들은 못 보게 제드만 딱 보게 제드가 나를 배려해준 것 같아. 좋아. 죽여버려. W 떠서 근데 못 죽일 거야 아마. 이거 와드 하면서 평타방 더 치고 궁극기 쓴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가보자. 다시 한번 가보자. 소라카 나랑 top 가자. 케이틀린. 케이틀린 72개, 0kill 2death 2어시, 르블랑 2kill 2death 0어시, CS는 80개, 제드가 99개, CS가 내가 좀 딸리지만 킬을 하나 더 먹었기 때문에 성장력은 같다고 볼 수 있음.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JMK니 감사합니다. 근데 제드랑 사실 르블랑이랑 둘 다 암살자 계열의 캐릭이기 때문에 AD랑 AP만 다를 뿐이지 비슷비슷하거든요. 한타 기여도 자체는. 그렇기 때문에 제드보다 확실히 내가 성장을 잘해야 우리 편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랑 같이 크는 걸로는 지금 이기지 못해. 우리가 많이 유리한 상황이라면 제드랑 같이 파밍하는 것만으로 충분히 이득을 보겠지만 지금은 제드랑 제드 팀이 훨씬 더 우리 팀보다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같이 크는 거는 우리한테 nice.
잘 보라고요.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My god! Oh my god!
적을 처치.
감사합니다, 하늘이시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땡겨지는 줄 알았네. 감사합니다. Oh my god. 왔어, 왔어. 케이틀린 왔어. 이제 워윅이 날 물어도 아프지 않다. 케이틀린이 왔으니까 날 못 죽이겠지, 섣불리. 오케이. 긴장된다. 워윅에 궁이 있단 말이야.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워윅한테 물리면 너 죽어, 임마. 워윅한테 물리면 너 죽는다고, 임마. 목숨을 소중히 해. 목숨은 귀한 거니까. 잘 가라, 안녕. 죽었다. 이거 잡았다. 점화. QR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저거 안 죽어? 저거 안 죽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 죽을 줄 알고 가만 냅뒀는데? 오케이, 샤코가 2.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Q, nice Q. 오케이, 오케이.
날 믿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뒤로 빠져.
제압되었습니다.
야, 니가 몸빵해. 니가 몸. 얘, 쟤 저거 왜 따라가? 그거 가짜야, 임마!
내가 거짓말을?
막타! 야, 두 번 터뜨려, 두 번 터뜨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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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W, Q, R, W. <laughs> 아, 이 친구 이거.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좋아. 야, 샤코가 근데 점멸 들길 잘했네. 점멸 안 들었으면 방금 이런 상황을 못 만들었을 거 아니야?
당신 참 교묘한데?
야, 문다, 문다, 문다. 무는 거 조심해. 내가 문다 그랬지? 맞지? W, E. 아! 어!
당했습니다.
뭐야? 위치를 바꿀 수 있었네? 이거 팬티 보이는 거 아니야? 보인다. 검은색. 신발을 먼저 사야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신발부터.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8대 18. 아, CS 91개.
확실한가요?
16분. CS를 많이 먹진 못했네, 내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이드가 110개. 적팀에서 지금 가장 잘 큰 친구가 이블린인데, 애쉬가 잘 크긴 했는데 CS를 많이 못 먹었다.
당신 참 교묘.
이건 우리한테 좀 희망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블린도 뭐 CS가 52개밖에 안 되고. 좋아. 충분히 이길 수 있겠어. 그런 속담이 있죠. 호랑이 굴에 물려가면 호랑이를 잡아먹어라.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요.
이깁시다. 좋아. 다 잡아먹을 거야. 미안하다. 호랑이인 줄 알았어. 골렘이었군. 정신 차려야지. 아, 르블랑. 네? 이기기 싫구나.
침착하라고 쏘아요.
아, 노노 노노노노 노노노. 화이팅! 화이팅! 무슨 소리야? 저 이거 지금 <laughs> 이기기 싫구나 했어. 오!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까! <laughs> 나이스. 이제 이거 밀자. 어, 저 친구 왜 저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은 어딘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친구 저거 왜 저런 행동을 한 거지? 문득 게임은 부질없다는 생각을 했나?
내가 거짓말하는
나도 고등학교 때 가끔 그랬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열심히 하다가도 가끔 게임은 너무 부질없다 느낀 적이 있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결국 속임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W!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까비! 아, 그냥 도망갈 걸 그랬나? 근데 저거 먹은 거 잘했죠? 왜냐면 로보트잖아. 로보트는 근력이 사람보다 7배가 세잖아. 그럼 이득 아니야? 어? 왜 막 영화 보면 에일리언과 프레데터 있잖아요. 한국인 한 명이 프레데터 한 명 죽이고 사망한 거야 같이. 그럼 엄청 대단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정말요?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지금 저 평상시보다 <laughs> 1.8배는 잘하고 있는데 우리 방송 요 근래 일주일 내내 본 사람들은 지금 해물님이 첫 판부터 나이스한 플레이를 하시네 그러면서 만족하고 있는 여론이 들끓는데 뭐라고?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왜 이렇게 못하냐고. 아, 세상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덴젤 형님 어서오세요. 덴젤 형님이 지금 다른 방에 계시다가 여러분들 속보입니다. 해물파전이 지금 평소보다 4.8배나 잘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들어오셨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확실한가요?
친구 이거 내 방의 습성을 잘 모르는 친구구만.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아씨, 아씨, 아씨. 존냐 하나 갈까요? 어? 근데 이거 누가 샀어? 존냐 가야 되는데. 방출 마법봉 내가 샀나? 만족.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이거 와드를 팔자. 이거 와드 팔고 이제는 이 탐지용 렌즈를 살 때가 됐지. 탐지용 렌즈 가자.
다음은 어딘가요?
탐지용 렌즈 샀어. 존냐진 가요? 갈라고. 한 <laughs> 31분쯤에 나올 겁니다. 존냐. 야, 근데 이것도 또 이거 공허의 지팡이 있으니까 또 약간 존냐 그냥 가버리면 공허의 지팡이 얘가 섭섭하지 않을까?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어? 공허의 지팡이 막 울면서 나는 네가 대게 갈 줄 알았는데 정말 실망이야.
결국 다 속임수죠.
아이템 따위가 나한테 말을 걸다니 부셔버리겠어. 두 동강 나기 싫으면 조용히 하고 있어. 공허의 지팡이야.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좋아 좋아 먹어. 좋아. 16원이야. 아, mana가 엄청 딸리는 느낌인데? mana가 좀 딸리는 느낌이야.
침착하라고 소환사.
가볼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어, 이거 warding? Warding하고 잠깐 뛰자. 어어? 오!
당신 참 교묘.
아싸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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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아, 게이득. 어어어어, 오! <laughs> 아니야! 나의 후줄근한 컨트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도망가. 다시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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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확실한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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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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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침착하라고 소환사.
오케이, 집으로.
집으로 가자, 집으로. 패시브 이용이 오졌다고요? 개소리 집어치우세요. 내가 패시브한테 이용당했으니까. 지금 기분 나쁜 와중이니까 그런 소리 그만두세요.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나 이용하지 마라. 난 누구한테도 이용당하지 않아.
결국 다 속임수죠.
저거 먹으러 가자. 블루. 멘탈 15진해님, 아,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 뭐 해줘.
당신 참 교묘한데?
W 넘어가면 안 돼. 그러면 터트리지. 아니, 아, 나도 엄마 아니야. 아, 엄마인 줄 알고 나한테 젖달라고 그냥.
아주 좋아.
아, 칭얼칭얼거리네. 아, 보기 싫으니까 죽여버려야겠다. 아니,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왜 블루를 가져갔는데 제 목숨까지 가져갑니까? 저 사람들은 양심 없는 사람들이군요. 저 이 사람들하고 더 이상 게임 같이 할 수 없어요. 해파 딜파님 별풍선 10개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패배.
잘했네요. 아, 좀 만족스러운데 플레이가. 별에서 온 기린이 감사합니다. 팬클럽까지 환영합니다. 아, 초롱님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토요일 보내고 계십니까? 아, 더 좋은 토요일을 위해서 저랑 재밌는 또 해물파전의 긍정 롤세상 속으로 빠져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보농님 감사합니다. 만 36딜로 케이틀린과 더불어 우리 팀에서 가장 많은 딜을 넣었네요. 불치형 잘한다. 르블랑도 잘했다.